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ZOOMEX 거래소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또 좋은 이벤트들이 또 이렇게 나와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주맥스라고 이제 기존에 많은 그 방송이라던가 유튜버 분들이 암호화폐 거래소 또 이용하시는 장면을 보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거래량이 자, 보시면은 26이죠. 전세계 26입니다. 코인마켓캡 기준 이런 식으로 전세계 30위 안에 드는 메이저 거래소예요. 그래서 생긴 지는 아직 얼마 안 됐는데 지속적인 이벤트도 굉장히 많았고, 그리고 또 두 차의 트레이딩을 또 진행하면서 꾸준히 또 사용자들이 지금 늘고 있는 핫한 거래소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은 작년에 런칭한 거래소고, 근데 이제 서버가 안정적이고, 그리고 또 대대적인 프로모션과 또 친절한 서비스 이런 것들이 유저들을 또 사로잡았죠. 그래서 폭발적으로 지금 성장하고 있는 거래소 중에 하나고, 이벤트 같은 경우에 또 파격적인 혜택을 또 내세우고 있어서 또 사람들이 뭐 이 거래소는 얼마나 퍼주는 거래소길래 이렇게 좀 퍼주냐 그런 이미지가 또 생길 정도로 해자 거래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그만큼 자금력이 받쳐주니까 그렇게 지원을 해주는 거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거래소 이벤트 페이지에 확인하시면은 한 10번 이상 지금 입금 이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최근에 또 진행한 거는 입금액에 따라서 30%까지 증정금을 payback 해주는, 예를 들어서 뭐 1,000만 원을 입금했으면 300만 원을 지원을 해주는 그런 또 payback을 해주는 이벤트도 진행을 했었죠. 굉장히 혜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 거래소에서는 절대로 진행한 적이 없는 사상 최대 증정금을 또 트레이더들에게 payback을 해드리고 있는 거래소 중에 하나죠. 자, 보시면은 최대 12만 USDT 상금풀로 또 한번 엄청난 자금력을 확인할 수 있었죠. 자, 그리고 MSB 라이센스라고 또 캐나다 금융거래 및 분석센터, 또 핀트랙이랑 또 미국 재정부 금융범죄 단속 네트워크 핀센에서 발급하는 금융 라이센스를 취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재무 분석이라던가 거래소 내부 시스템이나 이런 검토라던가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또 평가를 받았다고 해요. 자, 그래서 뭐 ZOOMEX 수수료도 일단 업계 최저로 아주 저렴한 편입니다. 업계 최저로 아주 저렴한 편이죠. 거래에서 수익이 났는데 수수료가 너무 비싸서 한 달에 수수료만 거의 몇십만 원, 몇백만 원씩 나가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근데 이제 메이커가 0.02%, 그리고 taker가 0.06%로 다른 거래소에 비해서 수수료도 낮은 편이고, 그리고 이번에 WSOT 2022 대회에서도 40% 할인된 수수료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혜택들 꼭 챙겨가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지금 현재 80종 이상의 거래 페어를 지원을 하고 있고, 또 테더 무기한 계약 거래라든가 인버스 무기한 계약 거래를 지원해주고 있는 거래소죠. 그리고 또 앞으로 한 180종, 한 200개 정도 거래 페어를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주맥스는 텔레그램이나 뭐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 공식 채널 운영을 하면서 다른 거래소에 비해서 분위기도 활발하고 또 소통도 잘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르는 것들도 관리자분들한테 여쭤보시면 잘 알려주신다고 하니까 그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장점이 대형 거래소와 또 오더 북을 공유를 해서 또 유동성이 풍부하고 또 거래가 빨리 이루어지고 overload가 없다는 장점.
이런 것들이 존재하죠. 자, 제일 중요한 WSTO 2022 요거 소개해드려야겠죠. 자, 총 상금은 650만 달러입니다. 원화로 따지면 81억 정도죠. 이 정도 자금력이면 주맥스 거래소가 어느 정도 거래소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얼리 버드 등록 기간이 6월 10일부터 2022년도 6월 12일까지. 자, 그래서 보시면은 대회 일정이 6월 10일부터 6월 12일까지, 정식 등록 기간 요거 6월 10일부터 6월 27일까지, 추가 등록 대회 기간 요렇게 있으니까 요거 일정 확인하셔서 제가 영상 정보란에 남겨드릴게요. 그래서 가입 링크랑 이렇게 들어가는 혜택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일단은 주맥스에서 유일하게 진행된다는 거, 그리고 바이비트에서는 현물 개인전만 진행이 되죠. 근데 선물거래 개인전은 주맥스에서 유일하게, 요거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최대 600만 달러 팀전, 그리고 개인전은 최대 30만 달러라고 합니다. 그리고 행운의 상자는 20만 달러, 합의 650만 달러, 원화로 한 81억 정도 되겠죠. 그래서 행운의 상자는 거래량에 따라 추첨 기회를 또 획득할 수도 있고, 1인 최대는 10회, 그리고 경품에는 최대 10,000달러 증정금, 그리고 쿠폰, 애플 시리즈, 아이폰 13, 뭐 아이맥, 아이패드 요런 것들 지급해 주신다고 합니다. 자, 역대급 혜택이죠. 자, 그리고 친구 초대 이벤트가 있어요. 2022 WSOT with 주맥스의 친구를 초대하면 최대 40%까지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친구랑 또 이렇게 팀으로 짜서 수수료 할인도 받아가실 수 있다는 거, 요런 혜택들 다 챙겨 가셔야겠죠. 자, 그래서 참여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 유튜버와 함께하는 주맥스 가입 입금 이벤트 페이지 링크를 통해서 주맥스 계정 만들기 요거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링크를 남겨드릴 거예요. 영상란에 링크를 남겨드리면은 요거를 통해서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하시고 참가하기 버튼 클릭을 하시고 입금 이벤트 페이지 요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300 USD 이상 입금을 하시면 10% payback을 주신다고 해요. 그래서 6월 10일부터 12일까지 대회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하고 얼리 버드 혜택 $60를 또 추가로 이렇게 또 지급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대회 페이지도 요거 남겨드릴게요. CJ 기프트 카드도 지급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자, CJ 기프트 카드는 자, 그래서 최소 300 USD 이상부터 주맥스 입금 페이지에 또 입금을 해서 선물대회에 참석을 하시면, 입금을 하시면은 이벤트 페이지 내에 또 구글 폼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구글 폼을 작성하시고 저희도 코인이슈 채널 입력을 해주시면 CJ 기프트 카드 2만원권을 지급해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구독자에게 소개할 수 있는 혜택, 그래서 $300 이상 구독자가 입금을 하시고 이벤트 $300 이상 주맥스 선물거래 참가하신 분들 입금하시고 이벤트 페이지 내에도 구글 폼 유튜브 채널 입력하시면 CJ 기프트카드 2만원을 지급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10% payback, 그래서 신규는 최대 200, 그리고 기존은 최대 100 USD까지 이렇게 얼리 버드 이벤트를 지급을 해주신다고 해요. 그래서 얼리 버드 혜택은 $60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650만 달러, 원화로 한 81억 정도 선물 트레이딩 대회가 개최된다는 말씀, 자, 말씀드립니다.
자, 보시면은 뭐 with ZOOMEX 최대 200 USDT, 최대 200 USDT 입금 이벤트, 영상 정보란에 링크들 다 남겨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주맥스 암호화폐 거래소였습니다.